And now, the Kaist C B E podcast.
안녕하세요. 저는 박승빈 교수님 연구실의 석사과정 김민정입니다. 어, 저희 교수님이 지금 아마 학부생들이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 지금 부총장을 부, 부, 하고 계셔서 수업을 안 하시는 관계로 아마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것 같고요. 저희 연구실은 일 층 천백십삼 호에 위치하고 있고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설립돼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구실 이름은 에어로졸 및 재료공정 실험실입니다. 어, 저희 lab은 아무래도 지금 교수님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lab이 많이 작아져서 일반 장학생 포함해서 석, 아, 박사과정 다섯 명, 석사과정 네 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사진은 어, 딸기 파티 때 몇 명이서 찍은 사진이고요. 아무래도 소규모로 앞에 lab들은 신생 lab이라 소규모인데 저희는 다른 의미로 소규모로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우선 연구 분야를 다른 lab들은 되게 세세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되게 간략하게만 설려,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우선, 어, 에어로졸 및 재료공정 실험실이다 보니까 가장 크게 하고 있는 거는 에어로졸 프로세스입니다. 에어로졸 프로세스 중에 가장 연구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이쪽에 있는 이 기계, 기구인데 어, 분무 열분해 장치고요. 그리고 electro spray 장치, spray deposition 장치를 가지고 어떤 물질을 합성하는 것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뭐 리튬이온 배터리에 음극재, 양극재를 만들거나 광촉매 아니면 뭐 tissue engineering 쪽에 조금 적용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들을 하고 있고요. 이 에어로졸 프로세스 외에도 액상법으로 어, wet chemical process해서 뭐 수소 저장용 알루미늄 만들기 아니면 bio inspired approach로 칼슘 carbonate를 이용한 바이오 렌즈를 합성하기도 하고 bio refinery process해서 왕겨를 이용해서 solar cell에 적용될 수 있는 실리콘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 우선 저희 lab은 그러니까 어, 다른 lab들은 좀 더 specific한 어, 분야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어떤 공정을 쓰느냐에 따라서 또 자기가 어느 쪽으로 적용시키고 싶냐에 따라서 뭐 정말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 그냥 연구 실적 몇 개만 한 건데요. 어, 앞에 말씀드린 분무 열분해 장치를 이용하다 보면은 음, dense한 particle, core shell 구조, yolk shell 구조, 뭐 조금 hollow한 particle 같은 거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그거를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할 건지에 따라서 뭐 표면이 이렇게 조금 동글, 아니, 그러니까 표, 매끄럽지 않고 쭈글쭈글하게 만들고 뭐 yolk shell 구조를 만들고 한 아니면 좀 porous하게 구조를 만들고 등을 해서 뭐 광촉매로 사용하려고 하면 어, 표면적을 넓힐 수 있고, 여기에 보이는 거는 미세조류 수확의 자성체를 쓴 건데 미세조류 수확 시에 뭐 자성체에서 탈착 부착이 잘 되도록 어떤 식으로 설계할 것인지, 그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어디냐에 두느냐에 따라서 물질을 합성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짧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건 작년에 교수님 회갑연 때 찍은 랩 선배님들 단체 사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